북한과 대한민국, 두 이웃나라이지만 하늘 위에서는 적대적인 전쟁의 기운이 감돌고 있다. 오늘은 두 나라의 전투기 대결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한쪽에는 오래됐지만 여전히 위협적인 북한의 미그 전투기들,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첨단 기술로 무장한 대한민국의 F시리즈와 KF시리즈 전투기들이 있다. 이 대결은 단순한 기계의 싸움이 아니라 기술과 미래의 대결이다. 먼저 북한부터 보자. 북한은 아직도 구소련 시절의 전투기에 의존하고 있다. 대표적인 기종으로는 25, E21, E23, 그리고 가장 현대적인 E29가 있다. 그러나 E29조차도 1980년대에 제작된 전투기다. 북한은 자체적으로 개량을 시도했지만 그들의 항전 장비, 레이더 시스템, 미사일 기술은 이미 시대에 뒤처져 있다. 대부분의 전투기는 오래된 러시아 혹은 중국 모델이며 속도나 무장 모두 한계가 있다. E21은 빠른 속도로 유명하지만 현대 전투기들과 비교하면 이제는 이빨 없는 사자와 같다. E23은 주로 지상 폭격용이고 E29는 북한 공군의 핵심이지만 현대식 미사일 수가 제한적이다. 또한 조종사 훈련도 부족하고 최신 레이더와 센서 시스템이 크게 부족하다. 이제 대한민국으로 시선을 돌려보자. 지난 20년 동안 한국은 세계 최첨단 공군으로 성장했다. 대한민국 공군은 미국산 F-15K 슬램이글, F-16 파이팅 팔콘, FA-50, 그리고 자국에서 개발한 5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를 보유하고 있다. F-15K는 하늘의 맹수와 같다. 강력한 이중엔진, 초음속 속도, 장거리 미사일 시스템으로 적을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도 격추시킬 수 있다. F-16은 여전히 실전에서 입증된 전투기다. 그러나 진정한 자부심은 한국이 독자 개발한 KF-21 보라매다. 이 전투기는 대한민국의 방위 자립을 상징하는 존재다. KF-21은 스텔스 설계, 첨단 AESA 레이더, 적외선 탐지 센서, 그리고 한국산 스마트 미사일을 탑재하고 있다. F-35에 근접한 성능으로 평가받으며 앞으로 한국 공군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한국 조종사들은 미국식 훈련을 받으며 최신 시뮬레이터와 네트워크 전투, 실시간 데이터 링크 시스템을 활용한다. 비교를 해보면 전장은 명확히 불균형하다. 북한의 전투기들은 노후화되어 있고 전투 능력에 한계가 있다. 반면 한국의 전투기들은 현대적이고 미국과 나토 수준의 공군 체계를 갖추고 있다. 또한 한국은 공중조기경보통제기 AWACS와 실시간 타겟팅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다. 만약 두 나라가 실제로 공중전을 벌인다면 전문가들은 북한 전투기가 오래 버티지 못할 것이라고 말한다. 한국의 F-15K나 KF-21이 단 몇 분 만에 제공권을 장악할 것이다.
북한 조종사들은 최신 전자전 경험이 부족하지만 한국 공군은 나토 수준의 실전 훈련을 받는다. 하지만 북한의 잠재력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 E-29는 여전히 빠른 기체이며 만약 러시아나 중국으로부터 업그레이드를 받는다면 어느 정도 위협이 될 수도 있다. 특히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인 KN-062나 S-300 계열과 연계한다면 한국도 신중해야 한다. 그러나 기술적으로 보면 한국은 최소 20년 앞서 있다. 단순히 방어뿐만 아니라 공격적인 작전 능력까지 갖추고 있다. 전투기들은 실시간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적의 위치를 즉시 파악할 수 있다. 결국 하늘 위에서 남북한 전투기가 마주친다면 승부는 몇 초 만에 날 것이다. 한쪽은 1980년대의 기술, 다른 한쪽은 2020년대의 첨단 항전 시스템. 이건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시간의 전쟁이다. 과거와 미래의 충돌. 미래가 누구의 것인지는 분명하다. 대한민국의 KF-21 보라매가 하늘의 제왕으로 군림할 준비를 마쳤다. 북한의 미그 전투기들은 곧 역사의 일부가 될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현대의 전쟁에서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기술이기 때문이다.